워싱턴에서 긴박한 소식입니다. 미국 정부가 다시 셧다운 위기에 몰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사태의 책임을 민주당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이 정부를 멈추려 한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그는 셧다운이 불가피하다면 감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더 나아가 공무원 단순 휴직이 아닌 대규모 해고도 검토 중입니다. 민주당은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과 메디케이드 복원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은 단기 예산 연장만 고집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과거 셧다운 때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민주당을 압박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협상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트럼프가 민주당 지도부와 만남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회동을 두고 번복이 이어지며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트럼프가 회피한다고 비판합니다. 셧다운이 현실화될 경우 트럼프 행정부는 연방정부 규모 축소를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정치적 책임 공방을 넘어 미국 행정체계 전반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셧다운 시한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는 긴장의 순간을 맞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국제뉴스, Global News Pulse와 함께하세요.